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직업군인 김동석입니다. 지금 이제 군 부대까지도 코로나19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런데 군 부대에 코로나19 같은 바이러스가 침투했다. 그러면 참 군인 가족들이 불편한 것이 많습니다. 그 중에 이 코로나19 같은 사태가 발생했을 때 군인 가족들이 가장 불편하게 느끼는 한 가지 오늘 나눠보겠습니다. 무엇일까요? 일단 군부대 같은 경우는 어떤 한 부대에 코로나19가 발생했다. 그러면 부대마다 약간 다르지만 전 부대를 폐쇄합니다. 그 얘기는 뭐죠? 영외자들, 간부들이 출퇴근이 금지된다는 상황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족들이. 갑자기 남편이 퇴근을 안 해요. 아이들이 아빠를 찾는데 저녁에 마트도 가야 되고 남편하고 할 일이 많은데 남편들이 퇴근을 안 하는 거죠. 이게 이제 가족들의 불평불만이고 또 이제 부대에 남아있는 간부들 입장에서도 불편하죠. 물론 이제 부대 안에 코로나19 환자가 발생했다. 즉 양성 확진자가 판명되었으니까 혹시나 부대 내에 있는 사람들이 나가서 가족들에게 전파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부대 안에 자가격리가 돼 있는 거잖아요. 이해는 충분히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최소한 요즘 같으면 14일 정도 퇴근을 못하고 부대 안에 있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뭘 하겠습니까? 그리고 점점 시간이 갈수록 하루 이틀 지나면 불평불만이 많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예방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해군 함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함정 안에 코로나19가 발견되었다. 그러면 이건 뭐 난리 난리 정말 난리죠. 그 수많은 격실을 다 소독해야 되고 거기 있는 대원들은 당연히 퇴근을 못할 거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죠. 그러다 보니까 저보고 일부 후배들이 그럽니다. 선배님 정말 적시에 은퇴 잘하셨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이게 부대마다 다릅니다. 육해, 공군, 해병대 각 부대마다 특성이 있는데 가끔 이제 이런 일이 생길 때는 1차적으로 부대에서는 뭐 불편함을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일단 군인들이 가족들에게 또는 이제 민간인들 접촉하면서 코로나19를 전파하면 안 되잖아요. 그걸 차단하는 차원에서 영외자들 출퇴근을 막습니다. 그럴 때 가족들 입장에서는 정말 정말 불편하다. 그리고 남아있는 간부들 역시도 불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태가 조기에 종식되고 군내에서 또 이러한 일이 발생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 군인가족 여러분들 혹시 그런 부대가 있다라면 아마 있을 겁니다. 지금 부대마다 뉴스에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대에 있는 가족분들 그리고 영내에 대기하고 있는 우리 군 간부 여러분들 힘드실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자, 서로서로 조금 양보하고 빨리 이 사태가 잘 조기에 수습되기를 기도하면서 힘든 시기 잠깐 견뎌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